뭐야 이거? 뭐 이것도 이쁜데? <laughs> 3만원이면 싹 해놨네.
구독 꿀빨꿀빨 냠냠냠.
쇼핑 후기 구경할까 얘들아? 쇼핑 후기. 아이엠 아식스 스튜디오. 나는 근데 이거 이쁜 거 같은데. 전체적인 컬러감도 되게 그냥 아이앱스럽게 잘 나왔고 아식스 로고 이렇게 박은 것도 되게 예쁜 거 같아. 무난한데 포인트가 딱 있을 때 들어간 그런 느낌이라서 resell가가 비싸긴 하지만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충분히 구매하실 만한 메리트가 있는 디자인이 들어갔지만 너무 과하게 안 들어간 그런 느낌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tngt 비브람 러너 후기. 이것도 그냥 러너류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이 이거 보고서 어디서 많이 봤던 디자인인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게, 비브람솔 이 디자인으로 쓴 게 아워레가시 뭐 있지 않나? 그게 워낙 박혀서 그렇지 이 솔 빼면은 이런 절개라던가 이런 거는 보면 좀 다른 느낌이긴 해가지고 싸다면 괜찮다. 얼마입니까? 5만원대면은 괜찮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자라에서 사는 러너보다 이런 게 난 더 낫다고 봐. 솔도 일단은 비브람 솔이고 착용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자라보다는 좋을 것 같거든? 솔직히 만약에 내가 자라랑 tngt 비브람 이거 있다면은 tngt 거 살 것 같긴 해요. 싼 맛에 그냥 괜찮다. 딱 이런 느낌이에요. 런스타 로우다. 런스타 로우 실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밤. 이거는 딱 그런 느낌이긴 해. 런스타이크 자체를 루즈한 와이드 팬츠에 되게 많이 신잖아. 이런 거 솔직히 보이지 않게 하고 신으면은 엄청 큰 차이는 없긴 해요. 이렇게 그냥 좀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신는 코디들은 오히려 끈수가 조금 더 적고 그래가지고 런스타 하이보다 편할 수도 있어요. 코디를 할 때 기장 짧은 바지보다 루즈한 걸로 많이 입을 거라면은 로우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. 근데 확실히 전체 다 보이는 느낌은 하이가 깡패긴 하죠. 확실히 뉴발란스는 이쁘긴 하네요. 간만에 뉴발란스에서 진짜 잘 뽑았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뉴발란스에서. 근데 그런 게 있다며, 이게 막 나이키 비슷하다 막 이런 말이 있지 않았나? 문레이서 짭이라는 거는 동의 못합니다. 완전 달라요. 이거 옆에 이렇게 튀어나왔잖아요. 이거 보고 비슷하다고 하는 건데 전혀 달라요. 뒤 이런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디테일이라던가 신발 쉐입이 그냥 아예 달라. 이런 디자인도 보면 이 친구는 절개 같은 거 없이 쭉 한 판으로 이어져 있고 이런 느낌이잖아. 완전 다른 신발이에요. 제가 구독자분들을 비하는 건 아닌데 예체능이라던가 이런 거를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나올 수 있는 디자인들은 한계가 있거든? 그래서 형태가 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러너류라던가 스니커즈라던가 이런 것들은 더군다나 더 비슷한 게 많단 말이야. 뭐 이런 식으로 나이키가 로고가 크게 들어간 거라던가 뭐 이런 거를 비슷하게 따왔다라고 할 수도 있고 뭐 그러긴 한데 밑창의 디자인도 다르고 쉐입이라던가 절개도 완전 다른 신발이기 때문에 두 개가 카피한 신발이다? 이거는 전혀 아니라고 봅니다. 근데 컬러감이 비슷하긴 해. 이거랑 이번에 나온 그 오렌지 컬러 있잖아. 컬러감이 비슷하긴 한데 이것도 얘기를 하면은 나이키에서도 막 뉴발란스 느낌의 컬러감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뉴발란스에서도 나이키 컬러감으로 나오는 게 또 있고 컬러 조합도 되게 한정적이야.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디자이너 한정판이라던가 콜라보라던가 이런 게 목숨을 거는 게 기존에 나오던 틀을 깨는 디자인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? 그런 것 때문에 사는 거라서 컬러감이 찌개 비슷하긴 한데 형태라던가 디자인은 완전 다른 신발이라. 또 뭐야 이거? 이것도 이쁜데? <laughs> 이게 보면은 뉴발란스 로고랑 밑창이 흰 색깔로 나오는 건 거의 다 엔간해. 캐주얼하게 입는 분들한테도 좋을 것 같고 스트리트에도 입기 좋을 것 같고 이건 컬러링 예쁜데요? 유행 탈 것 같아요. 이거 유행에 대해서 제가 한 번 더 얘기해드리자면 패션 쪽에서는 솔직히 유행 안 타는 게 없어요, 여러분. 심지어 기본 폴로 로고티라던가 폴로 카라티 이런 것도 그냥 유행 타. 그냥 유행 안 타는 건 없어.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아지고 길거리에 많이 보이면 질려해. 예를 들어서 이지 엄청 유행했잖아요? 근데 요즘에 왜 안 신습니까? 그냥 되게 간단해요. 그냥 대중적으로 너무 많이 보이고 길거리 많이 보였는데 새로운 디자인이 안 나와서 그런 거야. 패션 쪽에서는 유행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거든? 새로운 디자인이 안 나오는 한 유행을 타도 색깔이 있는 분들이라던가 개성이 있는 분들은 유행이 지나도 뭐 옛날 입던 베트멍이라던가 발렌시아가 옛날에 유행하던 거를 잘 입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런 감각이 아직은 덜한 분들은 유행을 덜 타는 디자인으로 디테일이 덜 들어간 이런 걸로 사는 게 낫지. 근데 유행 따질 거면 얘들아 아무것도 못 입어요. 무지티 입고 다녀야 돼. 이거 유행할까요? 이거 유행 지날까요? 이런 거 따지면은 이런 거 절대 못 입습니다. 이런 것도 못 입고 나이키도 이런 거 신으면 안 되고 그냥 컨버스 신어야 되고 그냥 그렇게만 입어야 돼요. 만약에 유행을 무조건 따질 거라면. 로스트가든 그라피 뭐 이렇게 나오네요. 박스 포장에 되게 신경을 많이 썼네. 원래 이런 디자인들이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구두 같은 거 나올 때 많이 나오거든. 보테가 가면 이렇게 되게 많이 나와. 이렇게 밑창 outsole이 더 튀어나오는 거? 살짝 그런 느낌이 들어가 있는 로퍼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. 조금 더 뭉툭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긴 한데 이게 되게 오버솔 느낌인데 위에는 좀 살짝 기본 느낌이라 마른이 로퍼 있잖아. 그런 느낌처럼 살짝 좀 더 이렇게 볼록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실루엣이 딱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나와버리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오버솔로 나왔으면은 하이엔드 브랜드 느낌이 났을 것 같긴 해. 근데 그런 느낌은 아예 보테가에서 나오더라고 이번. 근데 문스타 짐 클래식 예를 들어 내가 소개도 해줬었잖아. 이게 확실히 달라. 솔직히 나는 스튜디오 니콜슨보다 난 이게 낫다고 보거든? 일반적인 그런 캔버스화 느낌이 아니라 절개 들어가는 거라던가 앞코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더 감성적. 반스라던가 컨버스에는 절대 안 나오는 그런 느낌이거든? 좀 더 들어가서 캔버스화 신고 싶으신 분들은 문스타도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. 근데 저는 굽이 낮아서 안 신습니다. 굽이 진짜 낮아요. tngt 블랙 후기. 이거는 제가 컨텐츠 때 올렸던 거죠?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좀 한 가지 알아둬야 되는 게, 여러분들이 백화점 브랜드 정fit을 입어보면은 되게 그냥 딱 맞아. domestic 브랜드 디자인 들어간 데에서 나오는 세미 오버핏이랑 백화점에서 나오는 세미 오버핏이랑 느낌이 완전 달라요. 인사일런스 블레이저 세미 오버핏도 딱 이래요. 확 세미 오버핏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하게 좀 레귤러에서 semi over 이런 느낌 사이거든. 소매 길이도 애매하진 않은데? 소매 길이도 딱 좋은데? 제가 봤을 때는 안 좋은 점은 딱히 없어 보이긴 하거든? 저라면은 그냥 입을 것 같긴 해요.
무난해 보이긴 합니다. 나이키 스투시 아노랑 쇼츠 팬츠 후기. 지금 솔직히 깡패인 두 브랜드 뭡니까? 나이키랑 스투시죠. 그리고 그 두 개를 거의 로고 플레이만 했잖아. 요거는 어떤 말해도 대중성으로 봤을 때는 깡패긴 해. 소재도 면이라던가 이런 게 아니라 나일론으로 나와가지고 나일론 나이키 아우터도 봤는데 앵간하더라고. 아, 근데 확실히 킹투시는 킹투시다. 서울 로고? 아, 이거 설마 이건 스투시 서울? 지금 스트리트 쪽에서는 킹투시만한 게 없다. 이게 그냥 로고 플레이라던가 이런 걸로만 끝냈으면 별로라고 했을 텐데 이런 스투시 로고를 활용해서 디자인도 되게 잘 나오고 나이키 콜라보라던가 매튜 콜라보라던가 이런저런 콜라보 이런 작업물들이 너무 잘 나와서 괜찮은 것 같아. 불과 1, 2년 전만 해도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었거든? 근데 요즘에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. 제일 쓰레기도 <laughs> 인정이. 일반 면티는 되게 좀 별로인 거 인정하거든? 근데 이런 거 있잖아. 쿡스에서 세일해가지고 쭉 티 하나 사봤는데 엄청 짱짱하고 좋던데? 평균적으로 티셔츠는 똥박지인 거는 인정하긴 하는데 간혹 가다가 진짜 짱짱하고 좋은 게 있어. 오베르 할인 20SS washed 데님 자켓 나쁘지 않습니다. 앵간합니다. 킹에이가 아닌 게 조금 아깝다. 3만원이면 싹 해갔네? <laughs> 오베르가 솔직히 조금 아쉬운 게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거는 다 괜찮게 나오긴 하거든. 근데 LMG도 그렇고 디네댓도 그렇고 뭐 그런 좀 스트리트 브랜드들 있잖아. 로고가 눈에 익어서 이런데 그런 브랜드 로고가 들어가는 게 뭔가 거부감이 없는데 오베르가 눈에 안 익는? 없는 게 더 깔끔하지 않을까? 뭐 이런 느낌? 로고가 좀 더 나오면 좋을 것 같긴 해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